첫 번째 대진 하마 대 자이언트 일런드.
하마 대 자이언트 일런드.
하마. 일단 하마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이빨 봐 그냥. 입 벌리는 거 봐 그냥. <laughs> 자이언트 일런드 그냥.
아니, 자이언트 일런드 그냥 머리에 그냥 바로 들어가고 머리에 이렇게 하마 그냥 이렇게 입 벌리고 슈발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그죠? <laughs> 얘 생각해.
근데 자이언트 일런드 뿔이 있어. 뿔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다 걸려버려. 이렇게 들어버린다 말이야. 근데 하마 너무 커.
그니까 아니 딱 봐도 크기 차이가 나 그냥 딱 봐도.
그래, 부피가 이제 봐봐 생긴 거 봐, 슈발. 와.
와, 하마 입 벌리는 거 그냥 입 벌려도 그냥 감당이 안 돼.
피부가 너무 단단해버려.
그니까 아 이거 뚫을 수가 없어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뿔이 부러진다니까. 와 씨.
아, 자이언트 일런드 좀 약간 될 것 같은데.
어? 딱 봐도 생각 없어 보여. 딱 봐도 머리부터 바꿔 생각하는 그 스타일이야. 어?
변수가 없나? 변수?
변수?
어. 하마를 이길 변수. 자이언트 일런드. 무기. 엄마 부르기?
자이언트 일런드 떼부름? <laughs> 떼부름 그냥 은맹이 하면 그냥 다 오는 거야.
아, 근데 이게 1대1로 싸운다 가정해야 되니까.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또 안 될 것 같아. 아, 하마 승인가 이건 확실히.
어쩔 수 없어. 그냥 하마 승 가자. 아, 하마야 그냥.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침팬지 대 설표.
설표 침팬지 대 설표. 설표는 이제 약간 호랑이과.
아, 근데 침팬지는 그냥 근데 그냥 애기 오랑우탄 아니야?
근데 침팬지. 약간 어?
애기 오랑우탄 아니야?
침팬지 근데 혹성탈출 봐봐.
아, 그것도 1대1 아니잖아.
어? 아니 혹성탈출 보면 약간 좀 약간 지능적인 지능으로 싸운다.
1대1 아니잖아.
지능으로.
지능?
설표 약간 설표는 얘 약간 이제 얘도 약간 그거잖아. 무리지어 싸우는 거야. 무리가 없으면 약할 수 있다. 침팬지도 1대1로 할만하다. 할만할 수 있다.
아, 근데 크기 차이가 이거 침팬지 요만하고.
근데 이거 보면은 약간 좀 작아 보여.
에?
작아 보여 약간. 생각한 것보다 작아 보여. 할만해 침팬지도. 파이팅하고 싸우면요? <laughs> 이렇게 파이팅! 파이팅! 설표 이렇게 달려가면 지금 차면서 이렇게 딱 차면
아, 제발. 아, 제발 그만. 근데 지형을 어디서 싸우는 가 중요해.
아, 할만할 것 같은데.
지형. 약간 설표 이거 딱 봐도 막 근데 설표가 사는 곳이 약간 나무가 없는 약간 어?
그러니까 나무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나무가 있으면은 침팬지가 이기고 없으면 설표가 이긴다. 결론은
아, 어떻게?
<laughs> 결론 아무것도 없다는 약간 그 딱 진짜 아예 그냥 평지.
아, 평지.
평지에 싸운다 가정하면은 이 기준을 정하자. 딱 그 무조건 평지에 싸운다. 다 이제 내 기준 다. 그러면은 설표가 이길 수밖에 없다.
아, 네. 이게 도망치면서 바나나 던지면 지능자 지능.
눈 가리고. 그러니까 아니 만약 침팬지가 설표 눈만 때리면은 눈 멀어가지고.
아, 못 느끼죠. 그냥 올라타가지고 그냥 목 조르고 그냥 이지가지고 그냥
그래. 아니 이건 진짜 할만, 침팬지 할만한데 이거 진짜로. 나 침팬지 이길 것 같은데 나는.
아, 침팬지. 생긴 거 봐. 그냥 솔직히 고양이 생겼어.
그래. <laughs> 아, 설표는 이게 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설표 얘 그냥 샤우팅이야 그냥 이거. 아, 침팬지가 침팬지가 그런 거지.
침팬지? 와, 북극곰.
아, 이거 어떻게 북극곰도 옷을 너무 value 차이인데 이거 value 차이가 이거 아, value 차이 말이
북극곰도 오소리? 붉은 여우 개미핥기?
개미핥기? 아, 이거 좀 힘든데 이거. 개미핥기 그냥 이거 혀로 그냥
개미핥기 살상력이 있나?
개미만 엄청 먹잖아 얘.
혀에 독 묻히기?
어? 독을 묻혀버려.
독을 묻혀버려. 어.
어?
독을 묻혀. 바로 그냥, 응? 붉은 여우 봐봐. 얘도 약간 살상력이 없어 보여, 새끼도. 늑대가 아니잖아.
그니까 얘.
우리 싸우면 뭐 한 12시간 싸우겠는데?
아, 근데 이게 개미핥기가 생각보다 크기가 엄청 커. 엄청 커가지고
아, 그냥 계속, 계속 그냥 발 붓기?
바로 밥 먹보다 그냥 개미 한 입 먹고 있다.
어.
여기가 여기서 와.
<laughs>
이렇게 돌아보는데 코로 그냥 이렇게 쳐는 거지. 그냥 뺨을 이렇게 때리는 거지 그냥. <laughs> 여우 아무것도 못해.
여우는, 아, 여우가 진짜 못 이길 것 같다. 이거는 개미핥기다, 이거는.
개미핥기 그냥 얘도 떨어질 것 같아요.
와!
아,
개미핥기 침팬지?
제일 밥 중에 밥이 나왔네.
침팬지는 설표를 이기고 왔는데.
아, 이 지능적이 어떻게 이겨? 어?
아.
얘는 그냥 개미 먹는 거야 그냥 옆에서.
개미핥기 바로 그냥 코 잡아가지고, <laughs> 코 잡아가지고, 씨발 계속, 어? 땅을 때리고 찍으면 못 이기지, 개미핥기 이거.
야, 코 잡고 그냥 숨 못 쉬게 하는 거야 그냥.
아. 침팬지 좀 결승 가는데, 침팬지?
어?
결승? 침팬지 결승?
<laughs> 지금 이제 만능설?
침팬지 결승?
<laughs> 만능설?
와! 북극곰 대 하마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이거 어떻게 해.
근데 북극곰이 만약 이 발톱으로 하마를 찢을 수 있을까? 이 하마 껍질을?
하마? 아, 생각보다 이 방어력이 낮을 수도 있어. 그냥 오히려 공격력 몸빵. 북검은 만능, 육각형. 어?
아, 하마가, 아, 하마 안 되나? 사기긴 해, 사기긴 해, 진짜로. 아, 북극곰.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침팬지 이길 수 있을까, 이 새끼를?
아, 침팬.
침팬지. 침팬지 북극곰?
와, 진짜 어쩌다 이렇게 왔냐. 와, 침팬지들 북극곰.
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건 북극곰 페널티를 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침팬지가.
응? 북극곰이 그냥, 어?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하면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침팬지.
아니, 침팬지 그냥 원턴킬 날 것 같은데?
침팬지가 바나나 껍질 던져도 그냥 먹어버릴 텐데, 그냥 멀리서.
아,
아,
이건 북극곰이 너무 세긴 하다. 어. 북극곰이 너무, 너무 세.
인정. 아, 왜 침팬지가 결승까지 올라와. 아.
<laughs> 침팬지 잘 싸웠다 그래, 이 정도면. 어.
최강의 동물은 예, 북극곰입니다, 여러분. 북극곰 최고.
이렇게 해서 최강의 동물은 북극곰으로.